또다시 바다가 요동칩니다. 화요일 14시 기준 기상청에 따르면 황해 중부와 남해 동부를 제외한 전해역에 풍랑주의보가, 동해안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남해 동부와 서부에는 풍랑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해상 활동하시는 분들은 높은 물결에 유의해 주시고요. 바람이 강하게 부는 만큼 불씨 관리도 잘해 주셔야겠습니다. 좀처럼 바다낚시 지수가 풀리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해역별로 출조 가능한 포인트들이 있으니까요. 자세히 알아봅니다. 서해안은 하조도와 국화도로 권해드립니다. 파고 0.6m 이하, 바람은 초속 9m 이내니까요. 우럭과 열기, 돌도다리, 붕장어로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포인트는 해황이 거친 만큼 출조는 어렵겠습니다. 남해안은 거제도와 신지도로 가시면 됩니다. 다른 곳들에 비해 바람이 약한 편이고요. 물결도 잔잔합니다. 조과는 우럭과 돌돔, 참돔, 전갱이, 고등어가 좋겠네요. 동해안은 울산과 포항에서 강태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고는 0.8m 이하, 바람은 초속 7m 안팎으로 불겠습니다. 대상어는 감성돔과 농어, 볼락, 꼴뚜기가 괜찮습니다. 참고로 이 꼴뚜기는 2.4m 내외의 볼락 전용 낚싯대로 올려주시고요. 집어 등을 사용해서 유영층을 상승시켜주세요. 제주는 누구나 어부에 빙의할 수 있습니다. 파고는 낮고 바람도 알맞으니까요. 감성돔과 긴꼬리뱅에돔, 돌돔과 참돔, 방어와 부시리로 쉴 새 없이 챔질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